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건너편에 지금 임대가 하나 나와 있네요. 제가 지금 그걸로 건너가고 있습니다. 임대가 건너가고 있습니다. 7층인데요. 제가 건너가고 있습니다. 7층입니다. 이제 7층이라니까 안 나간 모양인데 7층 건너가고 있습니다. 건너가고 있습니다. 7층 건너왔습니다. 이거 지금 이거 7층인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예. 건너편에 삼성 서비스센터 있습니다. 삼성 서비스센터, 남포동 삼성 서비스센터, 요 건너편 앞입니다. 요 건물이 무슨 건물인가는 모르겠는데 빌딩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요. 이게 지금 엘리베이터가 끝까지 가고 있고 엘리베이터.